Hi. <laughs> 아, 귀여워. 아, 나 언니 이럴 때 너무 웃겨.
Hi.
Hi. Hi.
뭔가 어 여기 귀엽다.
Bye.
지야.
우리 바이.
우리 약간 뭐 하자.
뭐?
신동이.
순.
냐. 아니면 우리 둘 둘둘 찍을까 이번에? 어. 그래 좋아. 그냥 자연스럽게. 찍어주는 게 그래, 그래. 찍어주자. 찍어주자. 자, 나랑 나랑 선일이랑.
뭔가 밤에 왜 예쁘다고 하는지 슬슬 알겠다.
야, 너, 너 기절하지 마. 기절하지 마.
헉, 뭘 파나?
약간
나만 아메리카노 먹고 싶어?
나도.
그지?
아니.
아니요.
아니.
뭐지?
아니요.
아쉽게도 안 파네.
야, 아니면 좀 이따 와인 많이 먹 배달하자. 야, 샹피날 파는데 먹을래? 나 좀 이따 마, 마, 매실 먹을래.
에바야?
아, 알았어.
<laughs>
아, 여기, 여기가, 여기가 와우, 여기 약간 핫플인 듯?
예쁘다. 너무 예쁘다. 에? 다시 해줘. 아무 일 없었던, 어우. 다시, 이쪽으로. 오!
나도 해.
자, 자. 오, 크레페다, 미친.
오.
<laughs>
잠시만, 진짜 맛있거든? 아? 그래.
이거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야 돼, 이거 먹어야 돼, 이거 먹어야 돼. 망고, 망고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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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맛있겠다. 뜨거워. 어, 뜨거워. 언니 만져봐.
개 맛있겠다. 와플, 아이스크림 와플 아니야.
Let's go, baby. Baby. 다시 방금 뒤지게 예쁘다고?
응. <laughs> <gasps> 아니, 이런.
기절이야, 기절.
아니, 이런.
미쳐버리겠어.
여기서. <laughs>
아, 더워라.
빠지면 안 돼?
아.
우리 다, 우리 인사할까, 배한테?
인사하자.
응. Hello.
안 보이니까 당당하게 할 수 있어.
Hello.
<laughs> 모기 물리셨나봐요.
어, 다들 근데 신발 편한 거 신고 다행이다. 너 괜찮아?
저 여기
응. 완전 편하지.
어떡해, 어떡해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오케이.
뭐야, 뭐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안녕.